71페이지 허경영 본좌님, 신의 사랑은 어떤 거예요?
허본좌님, 왜 성자들은 원수를 사랑해라, 오른뺨을 때리면 왼뺨을 대라고 비현실적인 사랑을 말하나요?
그것은 예수가 마태복음 5장 39절에서 왼뺨을 때리면 오른뺨을 내어주고 겉옷을 달라고 하면 속옷을 벗어주라고 했는데 내가 이야기한 네 가지 사랑과 같은 뜻이야.
그럼 아가페라는 신의 사랑은 뭐예요?
그것은 성경을 영어로 바이블이라고 하는데 이 알파벳 속에 있어.
어느 것이 신일까요? 1. 신 창조주는 몸이 없다 보니 인간이 필요해. 2. 마귀는 신의 머리와 인간의 몸을 다 가지고 있기에 교만해. 3. 인간은 몸뿐이기에 항상 신을 의지해야 하는 거야.
성경 바이블의 뜻. B는 belief 삶이고 I는 인피니티 영원이고 B는 북책이고 L은 러브 사랑이고 E는 enemy 원수야. 그러니까 바이블은 영생과 원수를 사랑하는 책이라는 뜻이야.
정말 신기하네요.
성경이라는 바이블처럼 영어는 지시어로 패밀리라는 패밀리도 그런 글자야.
신의 사랑이 곧 인간의 사랑이네요.
모든 물체에는 원소가 있듯이 신의 사랑이나 인간의 사랑을 이루는 원소는 얼굴로 기쁨을, 말로 기쁨을, 물질로 기쁨을, 몸으로 기쁨을 남에게 주는 사랑의 핵으로 동일한 것이야. 사랑에도 핵이 있지. 핵무기보다 더 무서운 힘을 가졌어.
가족 패밀리의 뜻. F는 파더, 아버지이고, A는 and, 그리고이고, M은 마더, 어머니이고, I는 I인 나이고, L은 러브, 사랑이고, Y는 you, 당신이야. 그러니까 패밀리는 아빠와 엄마, 그리고 나와 당신이라는 아빠 부부와 아들, 딸의 부부라는 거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 잊지 마세요.